2층인데도 집 채광 좋고요. 빌라 중에서는 제법 넓은 크기여가지고 비교적 쾌적하게 지낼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집이에요. 내부 수리가 얼마나 잘 되어 있나 집구경 시작할게요. 안녕하세요, 심부동산입니다. 오늘도 제대로 된 집을 보러 왔어요. 3룸에 욕실 2개 있는 구조고요. 내부 특 올수리가 완료된 집인데 너무 이쁘게 수리가 되어 있고 통베란다가 양쪽으로 있어요. 양쪽에 엄청 큰 베란다 2개 있는 그런 구조예요. 집구경 바로 시작할게요. 우선 현관부터 너무 이쁘죠? 현관은 3칸짜리 문 들어가 있고 바닥은 띄움 시공이랑 간접 조명 설치되어 있어요. 자주 신는 신발들은 이렇게 저처럼 넣어놓으시면 되고, 그리고 현관 문 들어오면은 이쪽에 타일 시공되어 있어가지고 이쁜 액자를 걸어 놓던가 이쁘게 꾸며 놓으면은 집 들어와서 분위기 상당히 좋을 것 같아요. 아쉽게 중문은 현재 설치가 안 되어 있는데 지금 양쪽 여기 벽면이 있어가지고 중문 시공 가능해 보입니다. 그리고 현관 들어오면은 큼직한 거실 공간 있어요. 거실 벽면은 지금 타일 시공되어 있어가지고 분위기 상당히 좋죠. 그리고 위에는 포인트 조명이랑 LED 고급 조명 전체적으로 시공되어 있고, 샤시는 통유리여가지고 개방감은 상당히 좋은데 조금 아쉬운 거는 옆동이 또 있습니다. 나름의 단지형 빌라라서 옆동이 있긴 한데 동간거리는 한 6m, 7m 이상 나올 것 같아요. 레이스 커튼 같은 거 쳐놓으면은 크게 간섭 없이 살 수 있을 것 같죠. 그리고 보시는 대로 채광은 상당히 좋고요. 거실 폭은 3920 나와요. 4000, 4m 가까이 나오는 요 폭인데 빌라에서 거실 폭이 4m 가까이 나오면 상당히 넓은 거예요. 그리고 요 샤시에서부터 요 벽면까지는 4800 가까이 나와요. 4760 나오는 쾌적한 사이즈의 거실입니다. 우선 아트 월이 너무 이뻐요. 그래가지고 요 집 현관에서 들어오면은 바로 아트 월이 보이는데 여기가 이렇게 고급스럽게 꾸며져 있고요. 그리고 요 베란다가 지금 요 공간도 넓은데 아마 놀라실 거예요. 저 안쪽에 문 있죠? 요 문을 열면은 요렇게 하나의 베란다가 더 있어요. 이 베란다도 크기 상당히 큽니다. 여기는 세탁기는 못 놓으실 것 같아요. 지금 냉수밖에 안 나오고 콘센트는 없고 요 배관만 연결되어 있어서 물 청소는 좋을 것 같아요. 스프레이건 같은 거 설치해가지고 베란다 물 청소하기 좋아 보이죠? 채광도 좋고 상당히 넓은 베란다예요. 그리고 맞은편에 주방이 있습니다. 주방은 기역자 싱크대고요. 그리고 벽면은 타일 시공되어 있어요. 3구 쿡탑에 후드 보이고, 그리고 요 옆쪽에 싱크볼 있네요. 그래서 요 공간에다가 정수기나 전자레인지, 밥솥 이런 거 넣으셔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상부장 아래 간접 조명 이렇게 설치되어 있어가지고 주부님도 상당히 좋아하시겠죠. 지금 여기에 냉장고 자리가 있는데 이따가 냉장고 하나 넣으셔도 될 것 같고, 요즘에는 냉장고 뭐 2대, 3대까지 쓰는 분들 계시죠. 그런 분들은 요 미닫이방이 바로 옆에 있어요. 그래서 여기를 주방의 연장 공간으로 써도 될 것 같아요. 냉장고도 이렇게 쭉 놔두고 수납장 짜가지고 음식이나 기타 주방 용품들 넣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만약에 요 방에 주방용품들을 다 넣으면은 이 공간을 그냥 아일랜드 식탁 하나 설치해서 대면형 주방으로 써도 될 것 같죠? 이쪽에 이렇게 아일랜드 식탁 설치해 놓고 그런 거의 디귿자 싱크대로 쓸 수 있어요. 그럼 여기서 이렇게 주방 보면서 가족들하고 대화도 할 수 있게끔 꾸며도 이쁠 것 같죠? 그리고 또 놀라실 만한 공간, 요 문 열면은 두 번째 베란다가 있는데 요 베란다도 지금 크기가 상당히 커요. 여기에서부터 저 뒤쪽까지 있어가지고 이쪽을 세탁실로 쓰시면 될 것 같아요. 샤시도 상당히 큼직하죠? 개방감 좋은 그런 샤시고 이쪽에 세탁기 넣으면 될 것 같아요. 요 아래는 단차 시공되어 있어가지고 물튈 염려 없고요. 타워형 세탁기도 여유 있게 들어갈 만한 그런 공간이죠. 그래서 이쪽을 세탁기 넣고 요 맞은편에 건조대를 넣으셔도 될 것 같고, 건조기 쓰시는 분들은 이쪽에다 건조기를 놔도 되겠어요. 그리고 세탁기는 여기다 놓으면은 상당히 쾌적한 공간이죠. 그리고 아까 제가 수납장이랑 냉장고들을 여기다 넣으라고 설명을 드렸었는데 일로 나가도 될 것 같아요. 베란다 크기가 원체 커가지고, 그리고 콘센트도 저쪽에 하나 있고 요 옆쪽에도 하나 있어요. 그래서 멀티탭 끌어다가 이쪽에다 냉장고를 넣어도 되겠네요. 베란다 폭도 지금 상당히 넓어가지고 충분히 들어갈 것 같죠. 아까 말씀드렸던 미닫이방은 2600에 2270 나오는 크기예요. 작은 방 치고는 넉넉한 사이즈죠. 그리고 미닫이 문도 이렇게 내부 잘 안 비치는 고급 제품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벽면에 이렇게 부분 부분 템바보드가 들어가 있는 게 집 분위기를 한층 더 살려줘요. 그리고 옆에 욕실 있습니다. 욕실이 넓지는 않은데 요거는 딱 제가 좋아하는 구조죠. 욕실을 최대한 좁게 만들어 놓고 방이랑 거실 공간을 넓게 뽑는 그런 구조가 저는 좋아요. 사실 욕실에서 뭐 생활을 할 건 아니니까 저는 욕실은 최대한 작은 게 좋더라고요. 슬라이딩 수납 거울에다가 젠다이 선반 설치되어 있고, 욕실도 요 간접 조명 보이시죠? 요거 때문에 집 분위기가 상당히 이뻐요. 이 집은 조명에 신경을 좀 썼죠. 그리고 샤워기는 저 끝쪽에 있어가지고 샤워하면서 요 문으로 물튈 걱정도 없고요. 그리고 코너 선반까지 설치되어 있네요. 욕실 바로 옆에 메인 룸 있습니다. 3820에 3150 나오는 크기고요. 여기도 샤시가 엄청 커요. 근데 아까 옆동이 있어가지고 이렇게 창문을 열어놓고 자유롭게 생활을 할 수 없다는 단점은 있지만, 그래도 커튼, 이쁜 레이스 커튼 같은 거 쳐놓으면 괜찮을 것 같고, 그리고 샤시들이 전부 다 큼직큼직하고 이쪽에 지금 창이 있고 이쪽에 이렇게 창이 있어요. 그래서 창문 양쪽 열어놓으면은 맞바람 쳐가지고 환기도 상당히 잘 될 것 같죠. 그리고 내부 샤시랑 외부 샤시, 저 베란다 바깥쪽 샤시도 요번에 새 제품으로 새로 시공된 거고요. 그리고 요 안방에는 두 번째 욕실이 있습니다. 요 욕실은 크기가 상당히 작네요. 제가 아무리 욕실 작은 걸 좋아한다고 해도 이렇게까지 희망을 한 건 아닌데 <laughs> 그래도 변기랑 요 옆에 샤워기까지 알차게 구성은 되어 있어요. 근데 샤워를 하기에는 조금 무리가 있지 싶을 정도로 작은 욕실이고, 요 욕실은 그냥 볼일 보는 용도로 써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맞은편에 마지막 세 번째 방이 있습니다. 3700에 2080 나오는 크기예요. 제 생각에는 저기가 원래 베란다가 있었던 것 같은데 이 베란다를 그냥 방으로 터가지고 이렇게 넓은 공간에 방이 나온 것 같아요. 자녀가 있으신 분들은 이 방을 세컨 룸으로 주면 좋을 것 같아요. 이 방도 샤시는 상당히 커요. 창문은 상당히 크죠. 이렇게 특 올수리 되어 있는 3룸 빌라를 보여드렸고요. 제 생각에는 이 집 층수가 2층이다 보니까 짐들이 많고 연배 있으신 분들이 살기에도 좋을 것 같아요.
계단에 대한 부담감도 적고, 그리고 베란다 큰 게 두 개가 있죠. 그 중에서 요 베란다, 저 문까지 열어놓으면은 엄청 큰 베란다가 있으니까 안 쓰는 잔짐들 많으신 분들 안 보이게 잘 숨겨놓기 좋고요. <laughs> 그게 아니면 자녀가 있는 부부분들이 살기에도 좋을 것 같아요. 이 집에는 어떤 분들이 살면 좋을지 여러분들 생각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다음 영상 놓치지 않도록 구독 눌러주십시오.